Hi guys, today is my second cooking class. <laughs> 제가 갑자기 왜 또 요리 유튜버가 됐느냐? 아, 저 한국에서 두바이 쫀득쿠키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핫하잖아. 그렇다고 만들자니 시간도 없잖아. 여기서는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한번 Let's try this! 근데 나 그때 약간 그 딸기 초콜릿 만들고 자신감 좀 붙은 것 같아. <laughs> 이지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일단은 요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어제 마트 가서 샀어. 백팔십 그램인데 얼마였더라? 십이 불, 만 이천 원? 한국보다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어. 뭔가 들어있네. 땅콩 같은 게 들어있네. 그리고 카다이프. 농도를 좀 봐야 될 것 같더라고 하면서. 뭐 소리 들려? 아, 발 아파. 발 아파. 피스타치오 카다이프는 완성이 됐고 얘는 냉장고에 잠깐 숙성해놓을게. 마시멜로 이백, 삼백오십 그램까지. 자, 이제 냉장고에서 이거 꺼내고. 제가 어학원 다니거든요? 여기 시드니 와가지고. 근데 어학원에서 또 친구들 좀 사귀어가지고 그 친구들 좀 주려고. 뭐 태국 친구들도 있고 이태리 친구들도 있고 애들이 다 진짜 착해. 애들 너무 착해. 근데 진짜 웃긴 게 걔네도 영어가 안 되고 나도 영어가 안 되니까 그렇게 막 심도 깊은 대화를 하지는 않아. 그래서 진짜 그냥 뭔가 영어 실력을 늘리기보다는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그 막 뭐 문화 이런 거 얘기하는데 송크란 있잖아요. 저 그 송크란 진짜 가보고 싶거든. 그래서 그런 거 좀 재밌는 것 같아. 애들 많이 만나는 거. 다양한 나라 애들 만나는 거. 맛있죠? 열다섯 개 정도 나왔어. 짜잔! 벌써 맛있겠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파일. 얘는 진짜 무조건 약불로 해야 된대. 무조건. 안 그러면 질겨진다고 그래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영어 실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너무 급하게 뭔가 조급해 하면은 안 되는 것 같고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면 이 두바이 쫀득쿠키처럼 그 완성형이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야. 마시멜로 타지 않게. 아, 진짜 웃긴 게 학원에도 자꾸 구독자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진짜 내가 여기까지 와서 구독자를 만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약간 내 컨텐츠가 그래서 그런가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 많은 거야, 내 구독자들이. 그래서 너무 좋아 얘들아. 우리 같이 열심히 살자. 우리 성공하자. 다 같이 우리 한남더힐에서 만나. <laughs> 이지랄.
야, 팔 아파. 아줌마 잘하지? 애들아, 이모 잘하지? 끝. 하나 못생긴 거 먹어볼게. 아. 음, oh my god. 음, 너무 맛있다. 뭐야? 아무튼. 잘 만들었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저녁이 돼가지고 며칠 전에 마트에서 사온 소고기를 구워 먹어볼 거예요. 그래서 소고기가 지금 구천 원? 구천 원도 안 되는 소고기입니다. 맨날 밖에서 사 먹다가 한번 먹어보려고 핏기 한번 제거해주고요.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은 것 같고 덜어야겠다. 자, 이제 불도 잘 켜죠? 정말 미쳤다, 냄새. 냄새 미쳤다. 색깔 미쳤다. 여기다가 솔그린 머스타드 올려서 먹을게요. 두근두근, 과연 호주의 첫 소고기는? 맛있군요. 소고기랑 양송이랑. 아, 양송이 더 구울걸. 아, 버섯 개맛있네. 맛있어. 제가 원래 요리를 안 해먹으니까. 아, 이거 못 참겠다, 이거. 이거는, 이건 콜라 갈게. <laughs> 맥주 아니고. 맥주 안 되고, 콜라 갈게. 술 취해가지고 콜라로. 아우. 가보겠습니다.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침부터. 이 참 사람이 어딜 가든 지각하는 버릇은 못 고치는 것 같아. <laughs> 그게 나를 말하는 거 맞긴 해. 항상 일찍 가는 습관을 들일 수 있을 때 들이도록 합시다.
Please mind the gap. Good morning, customers. This is a
Relaxing?
Relaxing.
Everyone agree to that?
Relaxing.
Wait, first, do you guys agree with this? Do you think beach holidays are relaxing or not really?
Embarrassed. Embarrassed. Sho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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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hocked. Yeah. Secret and you have me. So cute. 자, 두바이 쫀득쿠키 리뷰를 해볼 거예요. It's a Korean famous dessert. Do you like chocolate?
Yeah.
근데 지금 비주얼이 조금 나 가방에 넣고 와가지고.
맛있어.
언니 맛있죠? Its visual is so bad, but taste is good. Believe me, trust me.
Okay.
How about Efe?
It's good. It's like um, Dubai chocolate.
Oh yeah, yeah, Dubai chocolate. Yeah, it's a developed version in Korea dessert.
Mm. Mm.
안녕하세요.
뭐, 뭐예요?
음, 이거 그 유명한 마라꼬치? 먹어도 돼요? 이 소중한 걸?
코리아는 안 매워.
음, 음. Follow, follow me. Taco day라고 해가지고 화요일마다 타코가 오 달러. 음, visual is amazing. 거기 피자가 더 맛있어요. 여기는 음. 자, 진짜 오늘 혼자 다니는 것 같아.
방해야지. 아, 여기 사람 있어요.
넉넉 사람 있어.
다니는 거 아닌데 혼자 다니는 척.
릴리. 근데 저 한국에서는 유튜버라고 말 안 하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는 그냥 유튜버라고 한단 말이에요. 반 애들한테도 학원 사람들한테도 다 유튜버라고 하니까.
아, 구독하라고 해. 막아 너네.
애들아, 좋아요 했어? 구독 눌렀어?
하라고 하라고.
이제 언니랑 헤어지고 같이 사는 언니 친구들이 또 시드니에 놀러 왔다고 해가지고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 일단은 저녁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언니들은 지금 밖에 나갔대요. 그래서 언니들 숙소에서 편집 좀 하다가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같이 사는 언니 잡으러 왔잖아. 지금 하도 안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잡았다요, 놈. 잡았다요, 놈.
The best.
이거는 끝일 것 같아. 나 오늘 호텔 온다고 꾸몄잖아. 오늘 학원 가는 날인데.
네, 구글리 하나씩.
음, 음.
야, 진짜 맛있다.
언니가 꼭 먹어야 된다는 그 탕탕. 나 옛날에 그거 듣고 깜짝 놀랐어. 언니들 셋이서 허셸, 헐셸인가 뭐 어디 가서 육십만 원 나왔다고? 우와.
감사합니다.
뭐가 계속 나와.
네, 끊이질 않.
와, 때깔 미쳤다.
진짜 맛있지? 진짜.
You make this.
진짜 별로 안 나왔다.
얼마 안 나왔어.
맞아. 어?
싹다.
쌉가야.
그 유치는 이제 그럼. 진짜 됐어.